아, 너무 웃겨.
다른 멤버들과 머리 색깔을 바꿀 수 있다면 누구랑 선택을 하십니까?
아, 머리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?
머리는 아주 건강해. 머리 아주 건강하고 색깔만 바꾼다면.
색깔만? 오로지 색깔만.
나는
전 흑발하고 싶어요. 흑발 두 멤버 중에 아무나.
일로 와봐. 나 한번 대보자.
근데 이거 별로 차이가 없지 않?
어? 나 나중에 빨강 해볼까?
아니?
아닌 것 같은데.
저희가 이렇게 솔직해요.
다들 너무 냉정해.
<laughs> 아, 너무해.
아니야,
진짜
아, 이거
언니는
웃겨.
솔직하게 알려줘야지.
나 이건 진짜 안 어울릴걸?
이게 차라리 근데 나
이게 차라리
아, 이게 나,
이게 나? 이것보다.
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.
<laughs>
나는 빨강 하고 싶어.
그래, 언니 차라리 이게 낫다.
응.
빨강보다 이게 낫다.
이게 낫다, 차라리.
언니 약간 그 고딩 때.
나는 빨강 하고 싶어.
빨강하고 싶대요.
희진이는
빨강.
아니, 림이 빨강 하고 싶대. 에이.
아.
언니도 아니다.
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
좋아서 겉모 유지하자, 그냥.